베이글에서 포장을 하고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짜잔. 그리고 샐러드. 제가 몰랐지 뭐예요? 뭐 이제 알았으니까. 경험이지 뭐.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제일 작은 사이즈예요, 여러분. 진짜 나 small 사이즈 먹고 싶었는데. 밥 먹듯이 delay 되는 이 외국 항공사들. 지금 3시에 출발인데 지금 문이 아직도 안 열렸어요. 너무 불안해서 제 티켓 보여주면서 여기 맞아요? 왜 문이 안 열리죠? 라고 물어봤어요. 그 선생님한테. 그랬더니 그냥 아무렇지 않게 delay다. 당연한가 봐요. 네. 그렇게 해서 비행기를 기다렸습니다. 지연이 몇 분이나 되신 거예요? 50분이 되셨어요. 가면 새벽이에요. 말이 됩니까?
Never mind.
LA. LA Beach 사람 봐. 아니, 누가 오렌지 주스를 이렇게 많이 줘. 네, 보려고, TV 보려고 이어폰을 찾았는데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옆에 언니한테 언니 저기 이어폰 이거 원래 없는 거예요 여기? 이러니까 You can buy it. 사야 한대요. 이어폰을 뭔데 사야 돼? 이제 못 알아들을 텐데 그냥 봐야지. 아무튼 자본주의의 나라 맛반세 씨들 화이팅. 어둠 속에서 일하시는 거 아니에요? 일어나세요. 인간이란 없다. 무조건 많이.
Information on connecting flights and bag claim, you may check airport monitors or download our free JetBlue.
세계의 시차를 겪고 있어. 화이팅. 아, 힘들어. 어떻게 가야 되지? 뭐 터미널 4로 가서 뭐 택시를 타라는데 너무 오래 걸려서 이 정도면 뭔 말인지 알아요? 한국으로 도착했을 것 같아. 그렇지만 여기는 어디다? 뉴욕이다. 그래서 또 신납니다. 산타바바라 일정은 끝났고 일주일 동안 그 수업도 열심히 듣고 또 공부도 하고 산타바바라 구경도 진짜 열심히 했잖아요. 친구들도 진짜 많이 사귀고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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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시간을 많이 보내고 이제는 진짜 휴가다. 휴가예요, 여러분. 진짜 휴가고요. 이제 진짜 놀 거예요. 말리지 마세요. <laughs> 근데 여태 놀긴 했어. 그치만 아무튼 이제는 진짜 휴가다. 이렇게 5일 있고 그 다음에 마이애미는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이제 진짜 holiday라서 나는 이제 즐긴다 이런 생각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빨리 택시 잡으러 가겠습니다. 뿅뿅. 그러니까 타는 데가 따로 있나 봐요. 존이 LA처럼. 근데 복잡하고 막 train을 타고 막 이래야 된다 그래가지고 그냥 가고 있는데 지나가는 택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탔어요. 그래서 미터.
I have your address, please?
Another receipt?
The address, the address, the address. The address you just show me now.
Address 왔습니다.
The address you show me now on the phone. Give me the address. Amsterdam. Just show me. On your phone.
Address. 아, sorry. 여러분, 저 뉴욕에 왔어요. 저 진짜 뉴욕이에요. 아! 뭔가 순간이동한 것 같은 느낌 알아요? 내가 분명히 나는 LA였는데 순간 뿅뿅 해가지고 뿅뿅 온 것 같아요. 어제 도착을 했고, 오늘은 일요일이에요. 그래서 콘서트가 있어가지고 저녁에 콘서트를 가려고 좀 깔롱 좀 부려봤어요. 좀 오늘 좀 대화 좀 꾸며봤는데 OPC로 오늘 단장을 해봤습니다. 절대 한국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네, 맞아요. 근데 여기는 사람들이 신경도 안 쓴답니다. 이게 아닌 것 같아요. <laughs> Yes, with my friend. Yeah, bye. 말을 왜 이렇게 거지? 내가 오늘 뭐 하니? 내가 오늘 뭐 하는지 알면 자기가 뭐 어쩔 건데. 나 친구 만나러 가거든, 바보야. 브로드웨이 웨스턴 104 Street에 있습니다, 지금. 아, 여러분 너무 신나요. 물어보자. 2 cents.
72nd is downtown.
Is this? Okay, thank you. 모르면 뭐라? 물어봐라. 저는 그 산타바바라 그쪽은 버스를 한번 놓치면 1시간, 그러니까 1시간을 기다려야 되거든요. 1시간마다 한 대씩 있어가지고 train이나 이런 거 진짜 잘 된 건 뉴욕이 진짜 잘 돼 있긴 해요. 서울이랑 진짜 비슷해요. 약간 5분에 한 번씩 오고, 지금 제가 가는 것도 지금 3분 남았거든요. 3분 안에 와가지고 이게 지하철 이런 거 잘 돼 있어서 빨리빨리 움직이기엔 좋을 것 같아요. 골든 다이너에 왔습니다. 여기 팬케이크 엄청 유명하다 그래서 친구랑 먹으러 왔어요. waiting을 1시간이나 했대요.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도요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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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요미.
우와.
아,
오, 엄청 유명한데? 어, 교통이 잘 돼 있고, 또 나는 여름에 한 번, 겨울에 한 번, 여름에 한 번, 이렇게,
야, 내가 겨울에 왔잖아. 근데 겨울에도 내가 느꼈던 게 뭔지 알아?
뭐, 어, 맞아.
여름에 또 가보고 싶다.
여름이, 어, 예, 예, perfect.
그래가지고. And drinks?
Oh yeah, I have the drink separate. The
저 가방 사이즈 실화예요? 아니, 그래서 여권이 안 들어가는 거야.
여기는 이지예요, easy.
너무 예뻐. 어때요?
특히 그 여배우 닮았어. 내가 좋아하는 여배우 이름을 모르겠다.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나랑 가보고 싶은 place거든요? 근데 이 친구 더 많아. <laughs> 가보자, 가보자. 오, 꼴찌야, 꼴찌. 우리가 제일 많아. 나 잘한다.
잘한다.
아, 지 친구도 이렇게 잘하는 거야.
오.
아, 진짜 많아.
어, 좋아요.
여러분, 저는 이제 친구들과 시간을 보냈고, 이제 블랙핑크 콘서트 갑니다. Let's go! 너무 좋아요. 블랙핑크를 보러 가보겠습니다. 들어갑니다. 대박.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오, 신기해, 신기해, 신기해. 어떡해? 외국에서 와보고 싶었어요. 예. 예. 내 자리를 찾아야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신나요? 근데 저 너무 배고파서 뭐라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아, 맥주 없나요? Food? 처음 사람은 나밖에 없는 것 같아. <laughs> 재밌다. 외국이니까 재밌는 거지. 한국이면 너무 심심했을 것 같은데 외국이라서 너무 재밌어. 저 굿즈 팔아요. 굿즈씨. 가자 가자. Let's go let's go. 여러분 시작했어. 어떡해. 빨리 가야 돼. 핵 amazing이었어요, 여러분. 진짜. 어떡해. 너무 좋았어. 정말 재밌습니다. 아주. 춤을 너무 추워서 땀이 너무 젖어가지고. 아, 너무 좋아요. 사람들이랑 친해져가지고 같이 춤추고 놀았어. 이렇게 재밌어도 되냐며. 다음에 또 올 거지롱. 예! 뉴욕 짱짱씨. 진짜 후회 100% 안 함. 진짜. 그리고 미국으로 콘서트 오기 너무 잘했다. 이 생각이 들면서 가보겠습니다.
이틀차예요. 오늘 아침은 운동을 나왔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죠? 근데 저 선크림을 안 발랐답니다. 오늘 같이 running 갈 친구들을 소개할게요.
아, 안 돼, 안 돼!
에이.
재밌어.
너 왜 이렇게 부드러워서 촬영해? 여러분, 저 1시간, 호텔에서 1시간 걸어왔단 말이에요. 센트럴파크 가로질러서. 너무 힘들어. 얼굴 익지 않았어요? 진짜 안 잤어요. 도착을 했고, 여기가 엄청 베이글집으로 유명한데요. 친구가 여기 MZ 친구거든요. 근데 여기가 뭐 티모시 어쩌고저쩌고 뭐 이렇게 핫하대요. 한국에서 너무 맛나. 베이글 진짜 맛있게 먹어가지고. <laughs> 이게 어디서 갑자기 나온 거죠? 이거 우리 맛보라고 이렇게 베스킨 라빈 31처럼 이렇게 맛보라고 이렇게 주셨습니다.
두부 크림치즈.
두부 크림치즈. 두부가 들어가 있는 크림치즈예요?
응. 두부맛 나죠? 아주 조금.
조금.
응. 너도 먹어.
근데 진짜 약간 되게 부드럽다.
안 먹어?
되게 건강한 맛이야.
응. 이거 할라피뇨.
맛있을 것 같은데?
응. 잘 나간대요. 베이컨 쪽파. 베이컨 스팔리아?
이게 맛있을 것 같아.
어. 난 이게 1등이었어.
I like it.
응. 그냥 왜 다 똑같지 이제? <laughs>
감자 샐러드 아니야? 감자 샐러드 아니냐고.
근데 언니 맛있죠?
<laughs> 나 이거 다 먹은 거 처음이야 진짜. 역시 사람 개고생을 해야 돼. 1시간 running을 하니까 베이글을 다 먹을 수 있었다.
진짜. 맛있다.
네, 저 드디어 크럼블 쿠키 왔습니다. 크럼블 쿠키 너무 와보고 싶었거든요. 네, 그냥 대충 사진은 약간 앵스럽죠? 앵 이러는데 아무튼 제가 시킨 거는 이 여랑 여랑 여 이렇게. 짠! 예쁘죠? 진짜 맛있다.
저 이거 시켰어요.
맛있어. 너무 달달하고 이렇게 막 별로라는 사람 많은데 저는 다 괜찮은데요? 와.
귀여워. 생일이라고 막 축하해주고. 시켰냐면요, 이 브로드웨이 스프리츠를 시켰습니다. 이게 좀 달콤하고 상큼할 것 같아서 시켰는데 <gasps> 진짜 너무 예쁘죠? 에휴, 미쳤다. Can I have fork, please? Can I fork and knife, please? <laughs> Thank you. 제가 제일 이렇게 행복한 건 뭐냐면 이렇게 그냥 혼자 이렇게 시간 보내도 너무 좋아요. 그리고 뭔가 그냥 이렇게 신경도 나를 안, 그냥 별로 신경을 안 써요. 남의 신경을. 그러니까 그런 게 너무 마음이 편하고. 그냥 너무 맛있어. 저 그냥 혼자 이런 시간 보내는 게 너무 행복하고 좋아요. 너무 행복한 밤입니다, 여러분. 안녕 여러분. 오늘 3일째고요. 저 지금 아폴로 베이글 포장하러 가고 있어요. 오늘 센트럴파크에 갈 겁니다. 운동하러. 아폴로 베이글 왔습니다, 여러분. 훈제 연어씨 먹어볼게요. 깍, 깍, 깍. 뭐 먹을 거냐면 저 훈제 salmon 이거 먹을 거예요. 요거, 요거, 요거. 총 tax까지 해서 23,000원? 기다리고 있어요. 물 하나 사려고. 아, 미쳤어요. 비주얼 돌았죠? 와, 너무 예쁘다. 와, 미쳤어요. 진짜 너무 맛있겠네. 그러면 근처 공원에 와서 먹고 있어요. 진짜 너무 맛있어. 응? 아, 얘네가 기본적으로 빵이 진짜 빵이 80%를 먹고 들어가는 거야. 이 에브리띵 베이글이 너무 맛있으니까 뭘 얹어도 맛있다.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맛있어요. 여러분, 워싱턴 공원 왔어요. 너무 예쁘죠? 아, 너무 예뻐. 미쳤어. 저 이상한 사람 쳐쳐. 네, 왔습니다. 당 땡겨서 망고 주스 시켰어요. 봐요. 너무 더워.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 요로. 이번에 그 LA에서 리사가 그 타이 들고 있는 거 그게 찍히면서 애들이 엄청 찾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맛보려고 왔는데 너무 맛있어요.
저 카페 왔습니다. 카페 온 이유는 너무 약간 쉼없이 계속 놀기만 해가지고 약간 <laughs> 없지 않아 현타가 조금 와가지고 카페에서 좀 일정도 정리 좀 하고 또 지금까지 쓴 금액도 한번 정리를 하고 또 편집도 조금 하려고 합니다. 공부도 조금 하려고 책도 가져왔어요. 공부할지 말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라떼씨, 바닐라 라떼씨 시켰어요. 이런 분위기입니다, 여러분. 저는 시작해볼게요. 어디였지? 브래디 멜빌? 브랜디 멜빌. 브랜드 멜빌 맞아요? 아무튼 거기서 산 옷이에요. 예쁘죠? 이거 20, 20 해가지고 거의 40불 거의 샀는데 너무 예뻐. 보여드릴까요? 찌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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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리. 이상한 사람 좀 쳐다보지 마라. 가만히 있을게요. 이렇게 됐고, 일을 조금 해보겠습니다. 아, 대박.
You were side of right,
저는 4개짜리 하나랑 그다음에 삿포로 시켰습니다. 여러분, 삐삐삐. I'm done. 이렇게 만들어서 줍니다, 여러분. 맛있겠다. 미쳤어. 이거 봐, 이렇게 만들어.
Yeah. Yeah. Sacrifice.
맛있어.
2.2.
어떻게 먹는 거야? 어떻게 먹는 거야? 이어서 이렇게 먹는 거야?
That's like that one, and the other one's not worth it.
이렇게 해야 돼?
Like that was like more like just one.
My first time here. My first time.
Yeah, I haven't been here either.
<laughs>
Do one at a time?
Right. You have been here?
No,
Oh yeah.
First time?
first time.
The neighborhood
Yeah.
Wow.
looks nice, but that looks like a dangerous way. Like dangerous to exit out like that box.
Well, that's what they do.
Like
They just give it one at a time, right?
yeah, every time you enter the border, you make a left turn and then like damage the
Right, yeah. It's very famous.
Hmm?
Yes, it's a very famous restaurant.
Oh, it is? I didn't know.
Yes. <laughs> Let's go. 도미. 이게 먹어봐. 그런 분위기예요. 한 5만 원 돈 나왔는데요. 난 그래도 맛있었어. 근데 잠깐만, 내가 뭐 먹었냐면 5개 먹었고 맥주 하나 먹었거든요. 그래서 5만 원. 그러니까 진짜 여러분 여기 좋은 점을 하나 발견했어요. 비싸지만 팁이 없다. No tip이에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영수증만 되고 팁을 따로 적용을 하지 않습니다.
And like wasn't often enough
그래서 나쁘지 않은데? 그치?
그래서 어땠냐? 맛있었어요. 진짜 맛있었는데 좀 비싼 감이 진짜 한국에 비하면 너무 비싸다. 여러분 한국에서 많이 드세요. 진짜 뉴욕 가서 드시지 말고. 밥알이 저렇게 소중할 줄이야. 진짜 배가 너무 불러. 짠! 잘 먹었습니다.
Always wanted to go to Seoul. My sister has visited a bunch of times, and she tells me it's so nice.
Uh-huh. Oh, really?
Yeah.
Oh.
I mean, she went for like a bunch of skincare, but we both love Korean.
아, right.
About me.
응? 어머, 이거 뭐야?
Read all about my work.
응?
And if my work is very like Korean in the Metropolitan Museum, my work, Guggenheim, MoMA Museum of Modern Art, and many, many museums.
어. 오, 메트로폴리탄? 와, so cool.
But read about me, and you could come over and visit my
예? 나도 저렇게 나중에 이런 거 하고 싶어. 애들 사람들 모여가지고 약간 이런 다 같이 이렇게 막 뭔지 알죠? Standing 이렇게 해가지고. 저 친구랑 친구 파티 갔다가 해장하고 있어. 너구리 씨, 그다음에 요거트 씨, 그다음에 이거 미국 애들이 진짜 많이 먹더라고요. 이거 한번 제가 시도해봤거든요. 이게 피클인데 미국 친구들이 되게 스낵으로 먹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왜 먹? 아, 과하게 아무튼 먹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은 또 아침에 출발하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은 일찍 자볼게요. 아무튼 너구리 만세, 다 만세, 피클 만세, 안녕.